일주일 동안 모두 모두 건강하셨나요? 자, 오늘은 또 새로운 상황으로 여러분들과 만나 뵙도록 할게요. Hold on a sec이에요. 여기서 sec은 제가 밑에도 해놨지만 second의 비격식 표현입니다. Second은 여기서 초라는 뜻이죠. 그러면 초를 잡고 있어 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잠시만 기다려. Check please. 자, 여러분 여기서 check은 동사일까요? 명사일까요? 여기서는 명사예요. 계산서라는 뜻입니다. 계산서 주세요. 그럼 계산서 달라는 건 뭘까요? 계산해 주세요 라는 얘기죠. 그래서 check please는 반말이에요. 그래서 please가 뒤로밖에 못 붙습니다. How much is it? 얼마예요? Hold on a sec. 잠시만 기다려. This one is on me. 자, 여기서 one, 그러니까 물건 is on 사람 하면 물건값을 사람이 내다. 그래서 내가 낼게. 자, 여러분 여기서 one이 나왔는데 이 one은 하나를 뜻하는 수사일까요? 아니면 그것이라는 대명사일까요? 이거는 대명사입니다. 그래서 this가 one을 꾸며주는 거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Check please. How much is it? Hold on a sec. This one is on me. 자, 여러분 여기서 보시면 is 다음에 it이죠. 연음시켜서 is it 해주시면 되고요. Hold 다음에 on이니까 연음시켜서 hold on인데요. 뒤에 다시 a가 있으니까 다시 연음 hold on a sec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Is 다음에 on이니까 is on 이렇게 해주시면 될 거예요. 자, 우리 잠시만 기다려달라는 표현 한번 볼게요. Hold on a sec에서 a sec을 그냥 빼서 hold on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sec은 초고 minute은 분이잖아요. 이제 어떻게 보면 분이 짧다고 하면 짧을 수 있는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잠시만 기다려. 그 다음 우리 잘 알고 있는 거죠. Wait a moment. Moment 하면 순간이니까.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Hold on. Hold on a minute. Wait a moment. 자, wait 다음에 a니까 연음하면서 약화 wait a 해주시면 되죠. 자, 27과 더 보도록 할게요. I'm exhausted. 자, exhausted 하게 되면 녹초가 된 몹시 지친이라는 형용사고요. 우리 앞에서 배웠던 이런 비슷한 뜻이 하나 있어요. beat이라는 단어.
얘가 명사도 되고 동사도 되는데 얘가 형용사로 쓰이게 되면 very tired와 똑같이 몹시 지친. 나 정말 지쳤어. Let's take a break. 여기서 break은 명사예요. 깨뜨리다 부서뜨리다가 아니고 왜냐면 a가 붙었으니까 여기서는 break이 짬. 그 다음에 쉼. 그러면 잠시만 쉬자. 여기서는 가지다의 뜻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Come on, come on 이렇게 하면 이리 와라는 뜻인데요. Come on 하고 밑으로 내리면서 끌어주면 왜 그래 뭐 이런 뜻이라서 힘내. The peak is just right there. 자, peak 하게 되면 정상 봉우리라는 명사고요. 여기서 right은 명사로 부사로 바로라는 뜻입니다. 명사, 형용사 아니고요. 그래서 정상이 바로 저기야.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I'm exhausted. Let's take a break. Come on. The peak is just right there. 전체 슬라이드에서 묵음을 갖고 있는 단어가 있나요? 그렇죠? exhausted에서 H가 묵음이고요. 그 다음에 right에서 GH가 묵음이지요. 자, 그 다음에 let's가 뭐죠? Let us의 줄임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TST 자음이 세 개 겹쳤으니까 두 번째 S는 빼도 되죠? 안 되죠. 축약형 S는 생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T 사운드 받침 넣으시고 S 사운드 단독으로 빼주세요. Let's. 그 다음에 take 다음에 a니까 take a. 그래서 let's take a break 이렇게 되겠죠. Come 다음에 on이니까 come on 해주시면 되고요. Just가 ST고 right이 R이니까 두 번째 T 생략 just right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점심시간 하면 lunch time일 것 같은데 아까 짬이라는 break를 써서 lunch break, 그 다음에 커피를 마시는 시간을 coffee time 하지 않고 coffee break. 그래서 여기서 한 발짝 더 나가서 커피 한 잔 하며 휴식합시다. 합시다. Let's. 그 다음에 <coughs> I'm sorry. 자, 여기서 보시면 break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그러니까 첫 번째 문장이고 두 번째 문장이고 다 break를 썼는데 첫 번째는 그쵸, 동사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명사죠. 그쵸. Let's 다음에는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break이 동사가 되는 거고, 자, 두 번째 문장에서는 커피 다음에 나왔죠. 그래서 명사죠. 그러면 커피를 위한 시간을 갖자, 뭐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여기서는. 그 다음에 밑에는 말 그대로 커피를 마시는 시간을 가지다, 가지자, 뭐 이런 뜻이 돼버리는 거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이 break이 명사로 쓰이게, 동사로 쓰이게 되면 쉬다, 휴식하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앞에 또 붙는 게 있어요. 식사 등을 위해 이게 붙게 됩니다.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Lunch break, coffee break, Let's break for coffee. Let's have a coffee break. Have 다음에 오니까요. Have a 이렇게 주세요. 자, 그 다음 What brings you here? 무엇이 너를 여기에 데리고 왔니? 라는 뜻이죠. 여러분, 이 첫 번째 문장은 의문문이죠. 그럼 이 문장의 주어는 누굴까요? 여기서는 의문사가 주어예요. 근데 어순이 그럼 어떻게 되어 있어요? 주어 플러스 동사로 되어 있죠? 의문사가 주어일 때는 평서문 어순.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의문사 보통 6개라고 아시잖아요. 그쵸? 그거 중에 주어가 될 수 있는 의문사 중 주어 2개가 있어요. 여기 나와 있는 what과 who가 주어가 될 수 있어요. 얘네가 주어가 되면 어순이 평서문 꼴입니다. 자, 그래서 what이 3인칭 단수 주어이기 때문에 bring이 원형이 나오지 않고 brings 이렇게 나온 거죠. Do you live around here? 여기 근처에 사세요? 라는 얘기죠. 그래서 what brings you here가 무엇이 너를 여기로 데리고 왔냐니까 여기는 어쩐 일이세요? 이렇게 되는 거고요.
I was in the neighborhood and dropped by. 자, drop by 하면 잠깐 들르다고요. Around here 하면 이 근처에. 그다음에 be in the neighborhood 하면 근처에 오다. 여기 around 대신에 쓸 수 있는 거 near.
그 다음에 nearby 이렇게 쓸 수 있고, 여기는 about은 못 써요. 시간과 이런 거를 나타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우리 이웃이라는 단어가 두 개가 있어요. 여기 나와 있는 neighborhood가 있고요. neighbor가 있거든요. 이 neighborhood가 붙게 되면 지역이 되는 거고요. neighbor가 되면 사람이 돼요. 그럼 이건 이웃 지역이 되는 거죠. 근처에 볼 일이 있어 왔다가 들렀어요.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What brings you here? Do you live around here?
I was in the neighborhood and dropped by.
자, 여러분, 첫 번째 문장과 두 번째 문장이 의문문이죠. 근데 문장의 끝에 억양이 동일한가요? 아니죠. 첫 번째 문장은 의문사로 시작을 하기 때문에 끝을 내려줘요. 왜냐하면 대답이 여러 가지니까. 하지만 두 번째는 조동사 do로 시작해서 끝을 올려줘요. 왜냐하면 대답은 yes, no밖에 없으니까. 자, 그 다음에 전체 슬라이드에서 묵음을 갖고 있는 단어가 있나요? 네, 있어요. What에서 H가 묵음이에요. 옛날에는 H가 생략할 수 있다고 하고 묵음이 아니라고 해서 가로가 쳐져 있는데요. 이제는 완전히 묵음이에요. 자, 그 다음에 neighborhood에서 GH가 묵음이죠. 그래서 여기에는 묵음이 두 개나 됩니다. 오늘 GH가 들어가서 묵음이 되는 단어가 앞에 하나가 더 나왔었죠? Right. 그쵸? Right에서 GH가 묵음이었어요. 그래서 같이 봐주세요. Was 다음에 in이니까 was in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이 길다 이렇게 하면 neighborhood에서 끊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DR 사운드죠. drop이 맞는데 여기 R, drop ed 발음 정확하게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무슨 일로 왔냐고 묻는 표현 What brought you here? 자, 여기 brought은 bring의 과거형 불규칙 변화하죠. 무엇이 너를 여기로 데리고 왔냐 라는 뜻이 되고요. What are you doing here? 여기서 무엇 하고 있어? 자, 이 두 번째 문장은 현재 진행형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doing은 현재 분사입니다. <coughs> I'm sorry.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What brought you here? What are you doing here? What 다음에 are기 때문에요. 연음하면서 약화할게요. What are.
자, 그 다음 This is my idea. 이것은 내 생각이야. 아이디어는 생각이라는 우리나라 말로 바꿀 수 있습니다. What do you think? 너는 어떻게 생각해? Sounds good to me. 나에게는 괜찮은데? 좋게 들리는데? You are a genius. Genius 하면 천재. Sounds good 하면 좋은 생각이야. 뭐 이 정도 봐주시면 돼요. 여기서 sound는요. 동사죠. 뭐뭐처럼 들리다. 감각 동사죠. 그 다음에 어떻게 생각해? 그럼 how를 쓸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What을 쓰셔야 돼요. Genius는 천재고요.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This is my idea. What do you think? Sounds good to me. You are a genius. This 다음에 is니까 연음해서 this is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그 다음 볼게요. 본인의 생각을 말하고 상대방의 의견을 물어볼 때 쓸 수 있는 말 What do you think 말고 What do you say? 너 뭐라고 말했어? 그 다음 너는 뭐라고 말해? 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What's your opinion? Opinion 하면 의견이죠. 너의 의견은 뭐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봐요. What do you say? What's your opinion? 자, 오늘의 today's quiz는요. 잠시만 기다려 달라는 표현을 모두 써주세요. 모두니까 두 개 이상이겠죠? 자, 그 다음 오늘 today's 팁은 갭 투자예요. 시세 차익을 목적으로 주택의 매매 가격과 전세금 간의 차익이 적은 집을 전세를 끼고 매입하는 투자 방식이다. 그죠? 자본금이 적은데 집은 소유하고 싶을 때 어떻게 하냐? 전세를 끼고 집을 사는 거죠. 그럼 적은 돈을 가지고 집을 구입할 수가 있는데요. 근데 이게 되게 위험한 게 왜 그러냐면 집값이 어느 정도 올랐을 때 이렇게 사시면 상관이 없는데 이 집값이 갑자기 폭 낙을 해버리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전세를 든 사람이 나간다고 할 때 그 전세금을 마련해 주기 위해서 내 돈이 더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건 되게 위험한 투자 방법입니다. 이제 제가 부동산을 얘기하려고 이걸 가져온 게 아니고요. 갭이라는 단어를 보기 위해서 갖고 왔어요. 갭은요, 세 가지로 접근할 수가 있는데 공간적으로 갭을 얘기하면 틈이죠. 그래서 mind your gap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지하철 스크린 도어 내려져 있을 때 보면 간격 조심하라고 할 때 mind the gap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틈이잖아요. 그 승강장과 열차 사이에 그때 갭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게 시간으로 쓰이게 되면 내가 1교시와 2교시 사이에 갭이 있잖아 라는 얘기는 공백이 있다는 얘기잖아요. 자, 그 다음에 이게 사람의 의견 등을 가를 때는 격차 차이. 내가 너랑 갭이 있어 라는 거는 격차 차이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세 가지로 접근해서 볼 수 있으니까 이거 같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진도는 여기까지. 수업 듣느라고 고생하셨고요. 일주일 후에 새로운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만나 뵙도록 할게요. 자, 수업 들으시라고 고생하셨습니다. See you next time!